봉당 <봉당봉당> 봉당 돌을 던지자 누나. 자 박수. 네. 음. 어, 안 되는 것 어떤 동작은 잘 나오는데 어떤 동작은 잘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안 되는 동작이 있거든요. 면서, 그 많이 연습하시르신들하도치 가니 니까 이쪽으로 가 되는 너무 제가 그걸 활용해서 하는 거고요. 어 요건 이크레 음. 그러니까 여기 할때오손 기법도 들고 네크레쉬 기법 왜냐면 이 기법들이 되게 인지가 훈련되면서 되게 재밌게 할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네, 일본에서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그걸 되게 네, 특별하게 가르쳐야 됩니다. 어른손는커 왼손, 왼손, 왼손 피. 우리 언니는 대단하지. 아그왜 그, 우리 언니인지 알아듣거나 아우 나깜깜거렸다 우리 언니는요 어른손부터 봐봐 저 언니는 계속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느새는 커 왼손 피. 아니 그렇게 기본적인 이렇게 하고 뭐 언니를 그래도 바꿔줬잖아 저 언니는 그~~ 까지 눈치라도 있어도 한번더해 알겠는데 끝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래, 왜안 웃는 거예요? 봐요 이제 허는데 지금 보니까 속도가 안 맞아요. 속도가 속도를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눈을 봐야 돼요. 네, 속도를 맞추려면요 목소리를 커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집중하다 보면 소리가 안 들려요. 그럼 이 사람이 빨리 하는지 늦게 하는지 잘 몰라 나만 집중하고 있어 그러니까 소리를 크게 해주면 듣잖아요 자 들으면 두 번째 빨리 하는 사람은 느게해 속도를 늦춰야 돼. 늦게 하는 사람 빨리 해 그래서 처음은 틀릴 수 있는데 가면 갈수록 맞아야 아맞지라니까 이게 맞는 것도 인지야 내가 다른 사람 신경 쓰고 하는 것도 인지라니까요 자 다시 한번 끝나면 15초 는 거예요 자 자기 성격 치고 웃야돼아사람 치면서 웃어야 돼 아, 그동안 그렇게 해놓은거 지속력 좀올수 있냐고 아주 잘 맞추면서 웃는거야 자 시작